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외도로 이혼을 고민하고 계십니까? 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솔직히 이혼을 하지 않은 자들은 이혼한 사람들의 심리나 마음을 잘 모릅니다. 제가 진짜 이혼을 고민하고 있었을 때 이혼을 한 후 일정 시간을 보내신 분들의 실제 진짜 찐 조언이 너무나 절실하게 궁금했었거든요. 사실 이혼을 결정하기 전에 저에게 상담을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사실 웬만하면 이혼보다는 가정을 유지하고 살아가는 것이 더 좋다라는 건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배우자가 외도를 한 경우에는 외도한 배우자가 끊임없이 이혼 불사, 즉 이혼을 하기 위해 온갖 악행을 저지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외도를 들키기 전에는 아무 일 없이 잘 지내왔는데 외도를 들키고 나면 원래부터 맞지 않았었고 억지로 너랑 맞추고 사는 것이 이제는 지쳤다. 이제 제발 나 좀 놔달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배우자의 외도로 인한 상처로 인해 고통으로 정말 힘들어서 죽을 것 같고 정신도 차리기 힘든 상태에서 유책 배우자가 이혼을 요구하게 되면요, 정말 깊은 절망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다면 배우자의 외도로 인해서 이혼을 고민하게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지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존감이 매우 높아서 배우자의 외도 행위를 용납할 수 없는 경우. 요즘 젊은 분들의 경우에 외도를 알고 나서 바로 상간소송과 이혼소송을 함께 진행하려고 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럴 경우 일단 상간소송부터 진행을 하시고 그 이후 유책 배우자의 행동을 보시고 함께 살 것인지 말 것인지는 천천히 결정하셔도 된다라고 저는 조언을 해드립니다. 배우자가 반성하는 태도를 보인다면 저는 한 번의 기회는 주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혼인 기간이 3년에서 5년 미만이고 자녀가 없는 상태라면 이혼을 바로 결정하는 것에 저는 찬성을 합니다. 아이가 없다고 사랑이 깊지 않거나 한 건 아니지만요. 5년 이내에 외도를 한 배우자라면 나이가 들어가고 권태기를 지나서 서로에게 설레임이 없어지는 경우에 또 다른 외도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본인의 도덕성의 잣대가 매우 높기 때문에 용서하고 함께 살아갈 자신도 없고 배우자의 외도가 끊임없이 떠오르는 것이 너무 고통스럽고 그런 고통 속에 자신을 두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이 확고하다면 저는 그 선택을 응원합니다. 그런 용단이 있는 분이라면 이혼을 결정한 자신의 선택이 옳은 선택이 되도록 최선을 다할 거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외도한 배우자의 끊임없는 이혼 요구가 있을 경우. 외도한 배우자의 이혼 요구는 정말 이건 인면수심의 기본적인 의리나 양심이 없는 인간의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상간자에게 완전히 미친 상태에서 우발적으로 나온 행동일 수도 있고, 이런 경우는 상간관계가 끝나고 나면 다시 제정신으로 돌아옵니다. 외도한 자신의 행동들에 대해 쪽팔려하고 아내에게 잘하려고 애를 쓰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는 기각으로 맞서면서 상간관계가 끝날 때까지 아내는 묵묵히 그 자리를 지켜야 합니다. 바람도 지 맘대로 피고 이혼도 지 마음대로 하려는데 그걸 그대로 당하고 있을 수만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이혼은 무조건 기각시켜야 합니다. 바람핀 놈이 이혼 요구를 할 때는요. 기각시킨 후 내가 이혼을 원할 때 주체적으로 이혼을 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후회와 억울함이 덜할 수 있습니다. 기각 과정 자체가 정말 고통스럽거든요. 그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보내면서 단단해지고 여물어져서 차돌맹이가 되고 나면 이혼 후에도 어떤 상황에서도 더 잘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기각을 하는 과정에서 남편의 바닥을 보게 되고 함께 살아온 배우자에 대한 배려나 의리조차 없는 모습에 스스로 이혼을 주체적으로 결심하게 됩니다. 나에게 이렇게까지 하는 사람과 함께 살아가는 건 내가 나를 진짜 사랑하는 게 아니다 라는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상간녀가 끝났거나 이혼 소송 기각이 된 이후에도 이혼을 고집한다면 유책 배우자는 결혼 생활 동안 상대 배우자에게 맞춰주고 살았거나 눈치를 보고 살았거나 정말로 맞지 않다라는 생각을 품고 살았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외도를 먼저 하는 건 정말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부부 사이에 문제가 있었다면 그 문제를 해결하고 맞추고 살아가려는 노력이 선행되었어야 합니다. 그런 상황을 회피하고 외도를 저지르고 이혼을 요구하는 행동은 어떤 이유라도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세 번째, 결혼 생활 동안 부부 사이에 문제가 있어서 이혼을 꿈꾸고 있다가 외도까지 한 경우. 2번과 다른 부부는 유책 배우자가 이혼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상대 배우자, 즉 피해 배우자가 결혼 생활 동안 유책 배우자의 생활 태도나 성격 등의 문제를 참고 견디고 살아왔는데 외도까지 저질렀을 때 이혼을 할 수 있는 명백한 유책 사유를 제공해 주어서 심지어 너무 기뻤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렇게 말씀하셨던 분들도 시간이 지나면서 외도이기 때문에 없던 집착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혼란스럽습니다. 남편이 납작 엎드리거나 반성하는 척이라도 하면 이혼을 하지 않고 함께 살아가는 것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반성하는 척도 하지 않고 오만불손한 행동을 계속 보이면 가차없이 이혼을 결심하게 됩니다.
결혼 생활에 있어서 영원한 갑도 없고 을도 없습니다. 외도 상황 이전부터 이혼을 꿈꾸었다면 바람을 핀 유책 배우자가 결혼 생활 내내 갑의 위치에 있었거나 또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외도를 반성하는 태도를 보인다면 그 시점부터는 갑과 을이 바뀐 결혼 생활을 하실 수도 있거든요. 이때는 한번 갑의 위치에서 결혼 생활도 해보시고 이혼은 좀 더 뒤로 미루시고 함께 살아보시는 것도 나쁜 선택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혼은 언제든지 할 수 있고 이혼하기 전에 부부관계 회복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들, 즉 외도 이외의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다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하셔야지만 이혼 후에 미련이 남지 않게 됩니다. 이상 외도 상황으로 이혼을 고민하게 되는 세 가지 경우를 살펴보았습니다. 이혼하신 분들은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나서 안정기에 접어들고 경제적으로 기반이 어느 정도 잡힌 상태에서는 이혼하기 정말 잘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또 반면에 이혼을 하지 않고 가정을 지키신 분들도 어느 정도 세월이 지난 후에는 아, 그때 이혼하지 않고 가정 지키고 살아오길 정말 잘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제 생각은 어떤 선택을 했던 그 과정에는 어려움과 힘듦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런 힘든 과정을 거치면서 성장해 가면서 생각도 바뀌어 가면서 주어진 상황에서 만족하고 행복을 찾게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고민을 하고 계시다면 아직은 이혼할 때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죽하면 이혼했을까라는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죠. 이혼은 더 이상 불행하지 않기 위해서 선택을 한다라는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여러분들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잘 때까지 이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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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눌 때도 이혼, 밥 먹을 때도 이혼, 이혼만 생각을 하신다면 이혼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이혼한 삶과 결혼해서 살아가는 삶이 나쁘다, 좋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구분 지을 수 없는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중심에는 나의 행복이라는 단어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떤 삶이든 어떤 것을 선택을 하든 자신이 행복하기 위해서, 행복해지기 위한 선택, 그런 결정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을 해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Have a sweet mind detox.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